이거 게임 재밌게 되겠네. 게임 돌았다.
또 왜 무섭게 그래.
자, 반잡 소리 났어.
어우. 오면은 때린다.
센터 좀 막아줄래?
오케이. 어어.
아니, 너가 같이 걸리면 어떡해.
이건 예상하지 못했어.
아니, 뭐야, 이거.
그걸로.
좋아, 내가 그래, 네가 오른쪽으로.
나 펜돌이 클리브 하는 거는 되게 오랜만에 보는데?
나도.
반잡.
어? 오너라 해봐.
아, 이게 안 되네. 응? 조졌다.
즐거웠지만 여기까지.
오케이, 여기까지 빠졌고.
라인 뺐어.
이거 보래.
여전히 품격이 떨어지.
클리브 죽는다.
루이스 교육 중. 으, 젠장.
아, 뭐야, 이거.
수아 미쳤네.
뭐야, 아, 이게 어떻게 잡혀?
영동 시암. 근데 죽었다. 안타까워.
아, 뒤로 가는 거 진짜.
이게
보자. 2006. <laughs>
아, 아,
자, 지금부터 열을 세.
우리 카이 저격으로 연거리 생각하는데? <laughs>
된 것 같습니다.
에바 볼 사람이 필요하다, 이거.
아직 멀어.
내가 잘 보고 있었어. 근데 애들이, 오, 씨발, 뭐야, 루이스. 놀래라. 어떡할까? 마타워 할까? 막을까?
야, 닙 3명이 동시에 치명이 한 번도 안 뜨네.
그지?
그래? 막아보.
이쪽에 에바 있어.
그럼 저쪽도 막는다는 뜻이구나.
여기 나와야 된다.
확인. 중앙에 드래기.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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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우리 팀 다 저쪽에 있어.
혹시?
애들 온다, 애들 온다. 우리 쪽으로 온다, 우리 쪽으로. 슬근슬근 온다. 엘프 이쪽에 있다.
토마스 이쪽에 있어요.
Good.
그걸로
잠깐만, 나 피 좀 살짝만 채워.
이렇게.
뭐 이쪽에서 바베큐 냄새가 아니야.
응. 응.
찌르기 같은 거.
반자 밑쪽에서 들렸어. 토마스도 계속 이쪽에 있다.
눈이 맵지 않냐?
응.
와, 치명 한 번도 안 뜨는 거 봐. 소름 돋네 진짜.
너무 앞으로 가면 안 된다? 서리빨 같으면은 구해줄 수가 없어.
형 왼쪽에 오른쪽에.
야, 야, 야!
저 죽는 거 같은데?
되는데? 한번 옆치 한번 가볼까? 하이?
난 가야겠다. 그러다 못한다.
아. 영동 없어요. 루이스가 안 걸려가지고.
아, 안타깝군.
어.
오케이. 벨저 나오니까 오히려 에바는 역으로 따겠다.
아, 서리빨 진짜. 아.
저는 때려봤자 맛이 없다. 아, 서리.
여기. 오케이. 완벽했어. 이것도. 어어. 아, 젠장. 이거 드렉슬러 상당히 개핀데.
어디까지 간 거야?
빠져나올게. 아깝다. 하필 에바가 리스폰이랑 똑같더라.
아, 이거 밀면 안 될 것 같은데? 괜히 밀었는 것 같은데.
먹으면 안 좋은데. 먹으면
아, 일단 와서 때려봐. 아, 저게 아직 리스폰이니까. 이걸 내가 먹는 거야.
까빙. 회심의 단지였는데 잘 피했군.
엘프리데 체력 없어졌는데 왜 안 죽었지?
아, 뭐야, 미친. 야, 이게 어떡해.
이게 왜 맞아? 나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저것도 되게 고질적인 버그잖아.
한 1m는 오른쪽에 있었는데 그냥 그걸 맞아버리네.
괜찮아?
에피데 양클릭 한번 맞아봐요. 지가.
어어.
얘들아? 아, 이거 죽는 건 좀 아니라고 보는데.
너가 왜 죽어, 거기서?
아니, 여기 딱 에바한테 잡혔어.
아니, 나는 왼쪽, 난 여기 있다가 그렇게 온 거야.
나 여기 힐 박았는데 거기 필요 없었어.
아, 그래? 아, 오케이. 알겠어.
쏘리. 자꾸 소리가 들려가지고 너 어딘가 했는데 저기였구나.
어?
잘 환청을 들었어 내가.
아니?
아깝군.
에바를 못 막아서 지는 건가? 아니면은 뭐가 문제인 건가?
아니 나는 시야 잡고 있는 줄 알았는데 완전 배바 있으니까 내정지 왔죠. 해롭다.
왜 센트리 안 지우네 저거.
뭐 한번 해볼까 내가? 근데 들킨 것 같아 시야.
아 진짜 사거리. 너 뭐해?
오케이. 더 쫓아가지 말자.
레전드.
아니 이게 안 걸린다고? 아, 야 어디 가노? 클리브 못 잡았냐? 빼 빼 빼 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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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오케이, 오른쪽 철거 다 있다.
어 뭐야 너 언제 거기 갔냐?
너네 열심히 싸우고 있을 때.
싸운 보람이 있구만.
거의 뭐 닌자 그거구나.
아무도 안 오길래 그냥 싹 밀어버렸어.
Good good. 내가 그쪽 가줄게. 혹시 소리가 들리거든 지금.
조금만 더 기다리면 유성창이 돌아온다.
야 클리브 아.
근데 애들 다 오는데? 위협으로 빼야겠다.
야 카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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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클리브가 클리브가 죽었구나.
아이고.
아이고.
나이스.
아, 나 버리고 가. 나 버리고 가. 나 어쩔 수 없어. 타나토스까지 나와가지고.
아이씨.
아이고.
줘야 돼. 못 막아. 나 궁도 없어.
응, 나 커버 치려고 썼기 때문에.
아니야, 아니야. 내가, 나 혼자.
한번 해보게. 오.
아, 안 맞았다. 거지 같은 거. 아, 그럼 뒤졌는데. 누가 클리브 좀 봐줘라.
나 피 없는데?
나 지금 가는 중이거든.
아, 진짜 개싫다. 토마스랑 에바랑 둘 다 있으니까.
아니, 나한테 에바 버리고 가게?
와, 피 봐.
아, 잠깐만. 나 나왔거든. 잠깐만.
와봐, 와, 클리브 와봐, 클리브 와봐. 지금이야, 얘들 스킬 다 빠졌어.
안돼, 안돼. 나 못 들어가, 더 이상.
어우, 미안하다. 어? 이게 뭐야? 이 새끼 뭐야? 오케이.
오케이, 떨어뜨려, 떨어뜨려. 아니, 떨어뜨리.
뭐야?
좋았어.
떨어뜨리려고 했는데 그래도 평타가 맞네.
아니, 바닥으로 박히다가 갑자기 밑으로 내려갔다가 위로 올라가.
나 요양 좀 갔다 옴.
오케이.
의리임도 없지. 게임이.
그거 아마 그,
먹어 뭐해.
어, 지금 궁극기 누가 없나 지금 확인 중이었다고.
없어.
너밖에
<laughs>
이거 다 있어.
없어요, 쓴 거.
오케이.
오케이, 미쳤다.
아니, 이거 중앙 라인이 말이야. 정말.
이거 여기 시야 좀 체크해줘. 유성창 나올 수도 있어.
아니, 중앙 라인도 밀려있고, 저기도 밀려있고, 지금 나 혼자서 어디를 봐야 되나.
그거 같은데 한번 봐줌.
응. 고민 고민하지 말라고.
아니요.
갓법은 진짜 좋긴 좋다.
아무리 생각해도 립이 필요한 것 같아. 신발을, 아니야, 바지를 찍자, 이건. 바지를 찍는 게 낫겠다.
다행이야. 적팀 드리기야 그렇게 잘하진 않아.
오! <laughs> 아차 싶었을 거요. 어? 무슨 일이야, 드렉슬러. <laughs> 드렉슬러 무슨 일이야. <laughs>
에바가 한번 안아주고 갔어.
무슨 일을 당한 거야, 드렉슬러.
에다가 한번 포옹을 진하게 주고 갔어.
아, 이거 벨저가 봤었어야 되는데, 이 장면을 클리브랑. 졸라 웃었을 텐데.
에바가 포옹해서 아 죽었구나 싶었는데 놓아줬어.
이거 인도, 제자리 인도랑 판정 겹쳐가지고 그런 것 같은데.
올라가기 전에 맞아서 그래.
어우, 좆됐는데? 가는 중.
들어오는데, 그냥?
얘 자꾸 이상해. 나 평타밖에 안 눌렀는데 경유백이 나가.
마우스에 문제 있는 거 아니야?
<laughs> 몰라. 전체 자석이 이런 거냐, 그럼? 어?
저리.
물었다, 우리가.
이게 위치 안 좋아.
근데 애들 많아.
저거 무린 거 아니야.
응. 어어.
어, 나 낙됐다. 아니야, 나 제키에 살아오면 돼. 제키에 살아오면 됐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피 채우고 온다.
아저씨, 그 뒤로 좀 빠져야 되지 않을까? 그 너무 앞에 계시는데 두 분 다.
나 피 채우는 중이라 커버 안 돼, 지금.
우리 팀 두 명은 탱크가 없을 때 가장 용감해진 것 같아.
안녕히 계세요.
아직 피 절반이야, 나. 좀 더 채워야 돼.
에바 안 물러오네?
이걸 쉽네.
물러왔네.
오, 좋아, 좋아. 여기 3명 넣어. 이사도. 좆됐네. 으. 좋았어. 그렇지, 이거지.
저건 에바가 실수했다.
아닌데.
아이, 거기서!
미친 거 아니야?
아니! 아니, 씨발. 삼자, 너의 그 화면에서 어떻게 보였어요, 엘프가?
그냥 잘 위로 올라가던데.